자, 이번에는 Java의 인터페이스입니다. 인터페이스가 뭘까요? 인터페이스는 앞에서 다룬 추상 클래스하고 비슷한데 추상 클래스는 일부가 추상화된 것이죠. 그런데 이 인터페이스는 100% 추상화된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추상 클래스보다 더 완벽한 추상화를 지원하는 것입니다. 해서 이 인터페이스는 실제 프로그램 개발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전산 7급 이 소공 시험에서 UML 디자인 패턴 이런 곳에서 이 인터페이스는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상하게 이 인터페이스는 전산 9급 시험에서는 추상 클래스처럼 많이 출제되지는 않았습니다. 아무튼 인터페이스가 뭔지 잠깐 설명하도록 합니다. 자, 그러면 인터페이스에 대해서 세부적으로 좀 정리를 합니다. 먼저 인터페이스는 클래스의 일종인데 클래스라는 키워드를 사용하지 않고 인터페이스 이렇게 선언을 합니다. 자, 여기서 인터페이스 A라고 하면 이 A가 곧 뭘까요? 인터페이스라는 것입니다. 자, 여기 화면에 세 개, 인터페이스 A 밑에 인터페이스 B 그리고 인터페이스 C 가져왔고 마지막은 일반 클래스 D를 가져왔습니다. 자, 그러면 이 인터페이스는 내부적으로 무엇으로 구성될 수 있느냐라는 것인데 크게 두 가지로 구성될 수 있습니다. 오른쪽 봅니다. 먼저 인터페이스는 내부적으로 이 상수하고 추상 method만 존재할 수 있습니다. 인터페이스는 100% 추상화된 것이라고 하였죠. 100% 추상화되었다는 것은 완성된 method가 존재할 수 없는 것이죠. 해서 미완성 형태의 추상 method만 존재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인터페이스 A를 볼까요? 먼저 상수 A가 존재한다는 건데 이때 int A는 1인데 왜 이게 상수일까요? 바로 키워드 final을 붙이면은 변수가 아니고 상수가 된다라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추가하면은 여기 static이 있는데 바로 인터페이스의 상수는 반드시 정적 상수여야 한다는 것이고 이런 거는 시험에 뭐 잘 나오지는 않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public int AA라고 있는데 이게 뭘까요? 바로 미완성 형태의 method죠. 무엇이 없으니까 세미콜론으로 끝이 나고 블록 안에 정의가 없죠. 바로 미완성 형태의 추상 method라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앞에서 추상 클래스에서는 미완성 구조일 때는 abstract라는 키워드를 썼죠. 근데 인터페이스에는 이런 걸 쓸 필요가 없겠죠. 왜 그럴까요?
인터페이스가 벌써 예약하고 있는 게 전부 무엇이다? 미완성 method를 예약하고 있으니까 abstract 같은 키워드는 쓸 필요가 없을 것입니다. 이해되었습니까? 자, 그러면 인터페이스 B도 볼까요? 바로 이 int B는 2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는 내부적으로 final static이 생략된 것으로 상수라는 것이고 미완성 method BB 역시 인터페이스 C에도 int C가 있고 미완성 method CC 이렇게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인터페이스는 내부적으로 상수와 미완성 method를 가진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이걸 사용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일반 클래스에서 상속받아 갖고 완성시켜서 사용해야 될 것입니다. 그게 바로 마지막 이 클래스 D에서 상속받아서 이렇게 AA, BB, CC 이 미완성 추상 method를 이렇게 완성시킨 구조입니다. 자, 여기까지가 인터페이스하고 완성하는 형태 전반적인 설명이었고 좀 더 세부적으로 지금부터 설명하는 것이 시험에 나오기도 하였습니다. 여기 extend라는 키워드가 있는데 이게 뭘까요? 바로 이 인터페이스 C가 인터페이스 AB를 상속받은 것이죠. 인터페이스가 인터페이스를 상속받을 때는 클래스가 클래스를 상속받듯이 키워드 extend를 쓰는데 중요한 것은 아래쪽을 봅니다. 여기 implement가 있죠. 이거는 구현한다 이런 뜻이죠. 여기서 C는 뭘까요? 인터페이스예요. D는 뭘까요? 일반 클래스죠. 일반 클래스가 이 인터페이스를 상속받을 때는 extend를 안 쓰고 바로 implement 키워드를 쓴다. 이런 것이 뭐 시험에 출제되기도 하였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인터페이스가 뭐냐 설명이었는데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이야기하면 인터페이스는 완벽한 추상화를 제공하는 것이죠. 해서 절대로 인터페이스 안에 있는 method는 선언만 해야 되지 정의를 하면 안 된다 였습니다. 자, 그러면 이 자바의 인터페이스 용도 하나 더 설명합니다. 자, 제목이 인터페이스를 이용한 다중상속 흉내라는 건데 오른쪽 상단을 봅니다. 이 내용은 시험에 출제된 적이 들어 있었습니다. 이 객체 지향 언어 자바는 다중상속을 지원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객체 지향 언어는 다중상속을 지원해야 할 의무도 있긴 있는데 이 다중상속은 상당히 복잡합니다. 해서 대부분 객체 지향 언어가 다중상속을 지원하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런데 다중상속을 지원하는 대표적인 객체 지향 언어 하나 이야기하면은 우리 현재 시험에 나오는 것 중에 바로 이 C++은 객체 지향 언어이면서 다중상속을 지원하는데 자바는 다중상속을 지원하지 않는다는 사실 정리하고, 그러면 자바가 객체 지향 언어인데 다중상속이 필요할 때도 있겠죠.
그러면 다중상속을 지원하지 않으니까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바로 지금 설명한 이 인터페이스를 이용해서 무엇을 다중상속을 흉내낼 수 있다. 자, 이렇게 정리합니다. 해서 주어진 코드는 인터페이스를 이용해서 다중상속 흉내내는 코드입니다. 제가 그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그 페가수스라는 신화가 있는데 그거는 날개가 달린 말이죠. 해서 여기 인터페이스 새, bird, fly 이렇게 정의되어 있고, 그 다음 인터페이스 horse 말입니다. 말은 달린 데서 런 이렇게 선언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두 개의 인터페이스 bird하고 horse를 어디에서 밑에 이 페가수스라는 클래스에서 implement로 이 bird하고 horse 바로 두 개니까 다중상속이죠. 인터페이스도 클래스 일종이라고 하였습니다. 해서 이걸 갖고 우리는 무엇이라고 하느냐? 인터페이스를 이용한 다중상속 흉내라는 것이죠. 어쨌든 이 개념은 여기까지 필요합니다. 이렇게 좀 더 설명하면은 미완성 형태의 method fly하고 런을 상속받아서 어떻게 여기 새처럼 말처럼 이렇게 완성시켰습니다. 해서 이렇게 객체를 생성해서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호출하면은 정상적인 프로그램이 될 것입니다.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인터페이스를 이용한 다중상속. 지금까지 이것은 시험에서 뭐 원식 코드 이런 거 한 번도 나오지 않고 그냥 자바는 다중상속을 지원하지 않는데 인터페이스를 이용하면 다중상속 흉내 낼 수 있다. 뭐 이런 게 출제될 수 있고 되기도 하였습니다. 자, 이번 강의는 인터페이스였습니다.